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대학교 소속으로 축구하고 있는 이사흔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운동 좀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TRT 훈련 해보니까.
일단 좀 낯선 기구여서 조금 설레는 마음으로 했는데 운동하면서 재밌기도 하고 좀 몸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혹시 어떤 운동이 제일 힘들었어요?
이제 마지막에 스프린트 이제 찍고 찍고 하는 부분에서 저항이 있으니까 확실히 이게 버티는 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우리 선수 화이팅 하시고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다섯, 쭉, 오케이, 돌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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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가볍게. 셋, 하나, 넷, 다섯, 오케이. 가볍게 뛰면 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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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하나, 넷, 다섯, 하나, 둘, up. 하나, 둘, up. 하나, 둘, up. Go! 하나, 둘, go! 하나, 둘, up. Go! 하나, 둘, go! 하나, 둘, up! 하나, 둘, 셋. 오케이, go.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위로. 쭉. 앞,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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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last. Go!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go, go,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올라가지 마! Last. 오케이, 내려가고. 오케이, 준비. 짧게 하나, 둘, 하나, 셋, 넷, 다섯, 오케이, 준비. 하나, 둘, 셋. 오케이, good. 하나, 다섯, 하나, 둘, 다섯, 셋, 다섯, 넷, 다섯, 다섯, 여섯, last, 다섯. 오케이, 놓고 준비. 짧게 하나, 둘, 셋, 넷, last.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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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케이, good. 다섯, 하나, 다섯, 하나, 둘, 다섯, 셋, 다섯, 하나, 넷, 다섯, 다섯, last, 다섯. 오케이, 놓고. 오케이, 준비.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다섯, 하나. 오케이, good. 오케이, 물 좀 마시고. 들어줘야 돼. 하나, 하나, 셋, 물 못 들으니까 올라오게. 셋, up, 그대로, 셋, 오, 셋, 셋, up, 셋, 기다려. 빡, last, 셋. 오케이. 하나, 둘, 빡. 다시, 빡, 바로. 하나, 둘, 빡. 빡. Last. 오케이, 하나, 둘, 고. 하나, 둘, 셋, up. 하나, 둘, 멈춰. 셋, up. 하나, 둘, 다섯, last, up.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빡. 바로. 빡. 계속. 쭉.
쭉! 쭉! 더! 고! 오케이! 둘, 하나, 고! 둘, 다운! 셋, 다운! 넷, 다운! 오케이. 쭉! 더 빨리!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오케이! 오케이. Up, 셋! Up, 넷! Up, 오케이. 그냥 짧게. 몇 개 안 할 거니까 더 그냥 쭉쭉 밀어줘. 한 5개 안에서 끝내. 오케이, 준비, go! 하나! 더 밀어! 오케이.
아.
셋! 둘! 오케이, 홀! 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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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오른쪽, 세워, 세워! 쭉, 둘! 오케이, 오른쪽, 자! 오케이, good. Nice, nice, nice. 둘! 하나, 셋! 오케이, 홀! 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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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나이스! 쭉, 더! 빠! 아, 쭉! 오케이! 오케이, good! Nice, 셋! 셋, go! 빠, up! 하나, 빠, 둘, 하나, 둘, 하나, 셋! 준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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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빠, up! 쭉! 오케이, 정지! 오케이, good! 나이스! 오케이, 수고했다.